나도 나
나도 시도해보자.
조졌는데? 앞, 쟤네 앞뒤 아니야? 앞뒤로 잡힌 거 아니야? 나이스.
어어 붙는다. 어 기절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쟤네, 쟤네 자리 존나 병신같이 잡았다.
이쪽에 있는 애들 쏴도 돼?
응, 사도 돼. 근데 예선아, 너 왼쪽으로 뛸 준비해야 돼.
어,
저거 안 될 것 같다. 예선아, 그냥 뒤로, 왼쪽으로 뛰자. 너는 총을 맞출 그 피지컬이 안 될 것 같아.
응.
어 그래 나올 텐데. 화염병 있다 동현아. 너 화염병 있다.
오케이. 뭉상 극딜. 오른쪽 나무로 붙었다, 하나.
오른쪽 나무에 화염병 던지자.
나무를 맞춰도 돼, 예선아. 어이, 너 왜 이렇게 짧게 던져?
나무 없어.
좀 더 힘차게, 힘차게 던져! 오케이.
조금 더 뒤로 던져.
없어, 이제.
그렇구나. 누나 연막 안에 왼쪽 연막 안에 동현아. 거기 연막 안에 중간에. 예선아 차 뒤에 오른쪽 오른쪽.
야, 세 마리 기절해, 세 마리 기절해.
예선이 나 오른쪽 바위디. 누나 바로 바위.
라스트 한 마리다, 라스트 한 마리다.
걔 걔 걔야 걔야.
어, 야, 바위디 끝. 야, 쏴, 쏴, 쏴.
누나 누나 일 인칭으로 쏴.
니 바로 앞에 있어.
일 인칭 일 인칭. 일 인칭에 일 인칭.
어, 거기 있어. 니 바로 앞에 있어. 야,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.
예선아 일 인칭으로 바꿔.
오른쪽으로 크게 돌아.
아 예선아 일 인칭으로 바꿔.
일 층 키가 뭔데?
V, V.
V V V.
왼쪽에서 들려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하나 더 하나 더.
살렸네, 살렸네.
연막 안에 연막 안에.
피 감고 있겠다. 연막 안에 있을 거야, 예선아.
오른쪽 예선아 오른쪽.
나와?
그 자동차지 자동차지. 자동차 바이디. 자동차 바이디.
나머지 연막, 연막이 끝이야, 연막이 끝이야. 연막 안에.
누나 나이스.
뭐야.
하나 더.
아, 기절이었어, 마지막에?
자기장사.
아니, 아니, 그, 그전 기절.